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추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징어게임 보셨나요? 저희가 최근에 약 한 달 정도 휴가를 다녀왔는데 그때 마침 오징어게임 광풍이 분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보고 자자 이랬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날 하루 만에 다 몰아보다가 새벽 네 시까지 보고 잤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이제 휴가가 끝나고 프레드가 병원에 복귀를 했는데 진짜 만나는 동료들마다 프레드한테 너 혹시 Squid Game 봤는지 계속 물어보더래요. 병원에 한국인이 별로 없기도 하고 오징어 게임이 한국 드라마이다 보니까 이제 병원 동료들 중에 거의 유일한 한국인인 프레드한테 이제 온갖 질문이 다 퍼부어졌다고 해요. 그 드라마에 등장하는 여러 전통 놀이들 가운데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미국에서도 비슷한 게임이 있다고 하는데 그 이외에도 뭐 구슬치기, 딱지치기 등등 여러 이야기가 오고 갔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 핫한 주제가 바로 달고나 뽑기 게임이었다고 해요. 외국인들이 보기에 좀 생소하기도 하고 신기하고 또 되게 궁금했나 봐요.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게임을 하는 건지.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딱 들은 생각이 요즘에 그 프레드 병원 동료분들 중에 베이킹 재주가 있으신 분들이 가끔씩 집에서 이렇게 쿠키 같은 걸 구워오셔서 나눠주신대요, 동료분들한테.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아, 나도 이게 프레드가 동료들이랑 같이 고생하는데 뭔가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근데 좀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간식을 만들어서 이제 동료들한테 같이 주면 어떨까, 나눠 먹으면 되게 좋을 거 아니에요. 뭘 하면 좋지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딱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거다, 달고나, 이건 왠지 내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laughs> 자신감이 막 솟는 거예요. 물론 저는 베이킹은 한 번도 안 해봐서 못하고 안타깝게도 뽑기를 제가 직접 만들어 본 적도 한 번도 없어요. 뭐 제가 많이 듣기로는 뭐 어렸을 적에 달고나 만들다가 뭐 국자 태워 먹어서 엄마한테 등짝스매싱 맞고 뭐 이런 유년 시절의 추억들이 많으시던데 저는 안타깝게도 그런 기억이 없어요. 제가 보기와 다르게 아기 때 좀 말을 잘 듣는 어린이였어서 하지 말란 건 또 잘 안 했거든요. 그래서 뽑기를 직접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또 학교 앞에서 그 뽑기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자주 사 먹었던 그런 기억은 있어요. 바로 앞에서 이렇게 여러 번 깨먹고 그런 추억들이 많기 때문에 아, 달고나는 좀 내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한번 달고나를 좀 만들어서 프레드 동료분들에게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레드가 오늘 그 텍스트를 보냈어요. 오징어게임 초대장 메시지를 보냈는데 좀 이렇게 있어 보이게 오징어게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내일 몇 시까지 무슨 방으로 와달라 이렇게 했는데 한 열 분에서 열다섯 분 정도가 너무 이렇게 흥미를 보이면서 나 꼭 가겠다고 이렇게 답장을 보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좀 넉넉하게, 그리고 또 다른 동료분들이 많이 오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한 스물다섯 개, 서른 개 정도 이렇게 만들고 싶긴 한데 제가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이게 얼마나 오래 걸릴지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어, 목표는 한 삼십 개 정도를 두고 제가 할 수 있는 <laughs> 힘을 다해서 최대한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뽑기를 하려면은 그 세트가 필요한데 진짜 신기한 게 그 아마존에 팔더라고요. 달고나 뽑기 세트를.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배달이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 그래서 든 생각이 아, 혹시 한국마트에 뽑기 세트를 팔지 않을까 해서 진짜 어제 온 저희 동네에 있는 한국마트를 다 뒤진 거예요. 왜냐면 제 기억에 한국마트에 가면 뭐 윷놀이, 화투, 뭐 바둑, 장기 세트 이런 것들을 본 기억이 있어서 아, 혹시 달고나 뽑기 세트를 팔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안고 갔는데 아쉽게도 달고나 뽑기 세트는 마트에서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어제 월마트에 급하게 가서 요 쿠키 커터라고 하는데 이 틀을 사왔어요. 뭐 사실은 이렇게 오징어게임 나오는 뭐 동그라미, 세모, 별, 우산 이 모양으로 하면 좋긴 할 텐데 요즘이 또 할로윈 시즌이라 그런지 이런 할로윈 에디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유령, 호박 모양 이렇게 이 불짜리 엄청 싼 걸 사왔는데 사실 아, 좀 쉬운 모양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긴 했는데 너무 쉽게 이게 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외국 친구들한테 좀 달고나의 참맛을 보여주고자, 원래 이제 그 어려울수록 더 재밌잖아요. 그 심장 쫄깃한 맛이 있기 때문에 프레드 병원 동료들한테 할로윈 에디션으로 여러 개 찍어서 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한 번도 안 해본 종목이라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진짜 유튜브 영상 엄청 많이 봤거든요. 블로그도 참고하고 그래서 최대한 이제 눌러붙지 않고 예쁜 모양으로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장비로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설탕, 그리고 식소다, 국자 대신 저희는 프라이팬, 그리고 쿠킹 오일도 여기 깔아주고요. 달고나 찍을 틀, 설탕하고 소다를 휘저어줄 나무젓가락, 불을 약불로 올리고 휘저어볼게요. 녹을 때까지. 제가 많은 고수분들의 영상을 본 바에 의하면 어, 항상 약불에 잘 타지 않게 계속 휘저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열심히 저어줍니다.
삼 분째 휘젓고 있는데 아예 안 녹았는데요? 오늘대로 녹긴 하겠죠? 어, 이거 아예 녹을 기미가 안 보이는데? 육 분 경과에도 아직도 아무것도 녹지 않았습니다. 이거 맞나? <laughs> 지금 팔 분 경과했는데 아직도 아예 안 녹고 있어요. 어떡하죠? 약 십 분 정도 계속 휘젓고 있는데 뭔가 녹는 그런 여기 끈적끈적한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와, 이거 이렇게 오래 걸리면 오히려 설탕을 한꺼번에 더 많이 넣고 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이래서 다들 국자로 가스불에다가 해, 했던 건가 봐요. <laughs> 와, 이거 서, 서른 개 <laughs> 못 만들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까의 자신감은 어디로 가고. 타지 않게 잘 계속 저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 선행학습을 했었어야 되는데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맞는 한이 있더라도 연습을 했었어야 되는데 음, 처음 해보니까 이게 잘 되고 있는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 이게. 자, 이때 잠깐 옮겨놓고 어, 베이킹소다 넣어볼게요. 이게 엄청 많이 넣으면은 안 된다 하더라고요. 써진다고. 이 정도? 휘저어볼게요. 이게 제가 영상에서 본 테크닉으로는 이렇게 다 소다를 넣고 좀 불에서 뗀 후에 이렇게 저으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떡해, 어떡해. 아, 국자에다 해야 되나? 불에 좀 대고 조금 더 섞고. 오, 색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오, 냄새 대박. 자, 잘 되겠죠? 동그란 모양으로 제발. 제발, 제발. Oh no, oh no, oh no, oh no. 자, 다시 동그랗게.
아, 이게 누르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 이게 더 펴질 텐데 말이죠. 아, 이게 역시 키트가 없으니까 조금 우후후 힘들긴 한데 최근에 이렇게 집중해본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하고 얘를 아무래도 뭘 눌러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와인잔을 가져왔거든요? 이게 눌, 눌리려나? 아, 무서워. <laughs> 잠시만. 어, 헉! Oh no! 벌써 너무 굳어버렸어요. 잠시만. 어떡해. 아, 잠깐. 이게 더 큰데 잠깐만. 어떡하니, 어떡하니. 이거 뭐로 누르지? Oh no! 이건 아닌데? 지금 틀, 틀이 더 커요. <laughs> 잠시만. 어, 내가 너무 오래 기다렸나 보다. Oh no. 아, 실패. 어떡해. 일 차 시도 처참하게 실패. 이 차 시도. 음. 역시 세상에 쉬운 일은 없네요. 일단 더 넓게 만들고, 더 넓게 만든 다음에 한 삼십 초? 진짜 거의 굳기 직전에 언렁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다시 한 십 분 정도 녹이니까 많이 녹았어요. 이제 다시 한번 아이고, 베이킹소다 한번 넣어볼게요. 왜 이렇게 진하지? 이게 맞나?
어, 모양이 더 이상한데? 눌러볼게요. 몰라. 어, no! 잠시만.
쭈빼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모양이 너무 작아. 어떡해. 아이고. 다섯 개 실패. 점점 힘이 빠져갑니다. 손목이 남아나질 않아요. 지금 프리다 퇴근하는 길에 <laughs> 월마트를 또 들려가지고 이 싸구려 템 각오를 하고 이게 국자를 사왔거든요. 이거 성공하면 한, 한 번만 딱 성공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저희 보시면은 이게 되게 크잖아요, 틀이. 그래서, 그래서 달고나 세트에 그 누르개가 꼭 있나 봐요. <laughs> 지금 저희가 그 가끔 반찬 먹을 때 쓰는 이거 스테인리스 <laughs> 이걸로 이렇게 쾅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꽝. 역시 가스불에 해야 되나요? 인덕션에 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국자가 얇으니까 확실히 설탕이 빨리 녹네요. 아까 내가 할 때랑 때깔이 달라. 웬일이야 이거 대박.
오케이, 됐어.
어느 정도? 헉.
오케이, 됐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었나? 오, 색깔, 오, 색깔 예쁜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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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십 초 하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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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삼십 초 기다리고 하는데? 응.
<laughs> 누나 너무 물컹했어. 이것은 육 점 칠 기 여섯 번의 실패 끝에 드디어 일곱 번째 브레드가 아주 완벽한 달고나를 이렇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따란! 유령 모양이에요. 이게 내가 종이홀에다 하니까 엄청 잘 떼지더라고. 세초하고 바닥에 야무지게 쏟아붓습니다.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하나, 둘, 살짝만. 이거 호박 모양 두 개 너무 예쁘게 잘 돼가지고
아니, 이거랑 비교하면
진짜 때깔부터 달라요. 정말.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육 분인데 어, 사실 연습용까지 포함하면 거의 서른 개를 만들었어요. 아까 <laughs> 말한 대로 서른 개를 만들었는데 뭐 먹은 거 완전 부서진 거 제외하고 지금 좀 그 중에 쓸만한 게 이렇게 남아있는데 미리 해놓은 것들을 패킹을 해놓고 있는 사이에 또 딱 다음 거 이렇게 <laughs> 만들고 있는 사이에 이런 것들 또 다 깨졌어요. <laughs> 아니 진짜 뭔가 뿌룩뿌룩 소리가 나더니 막 혼자 깨지는 거예요. 근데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왜 깨졌는지. 내일 잘 운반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렇게 스물한 개 넣었고요. 아, 제발 깨지지 않게 일단 맨 밑에 하고 위에는 이렇게 수건으로 꽉 차가지고 이 가방 안에서 달고나들이 서로 부-, 부딪혀서 흔들리거나 그러지 않게 한번 잘 막아볼게요.
Nothing for months.
Alright, guys.
I've never seen it.
Did you send out the message?
Let's do it. I did, I did. We're gonna party. Let me
I'm scared.
let me just uh, text real quick.
He will shoot you if you fail.
Yeah.
You're like, I'm not sure what this is.
Squid Game?
Ooh,
Yeah.
It's a Korean Netflix original.
it's uh baguettes from Paris.
All right. Okay, so it's right here.
Um, they, yeah. It's a good show.
So I'm sure you guys may. so This is how you play.
Oh, cool.
Oh, you made it gigantic.
So, I did. So essentially, this is, this is, this is sugar, right?
It's the same size as on the show.
Is that ghost?
And so we call it dalgona in Korea, but the goal of it is to make or break this apart while keeping the original shape.
Oh.
You see what I'm saying? I, I gave you a, um, Toothpick to kinda like
toothpick.
Oh, okay.
pick apart it. One, without like chipping it, right? 'Cause it's kinda fragile. And two, to do it as fast as you can, 'cause the person who make who su- succeeds without breaking and fastest will get the prize.
Okay.
If you break it, you're it's eliminated.
Yeah. Also, for, for COVID purposes, they're all individually wrapped.
Wrapped.
Good idea.
So you know it's clean, and I like triple sanitize.
Is that like a, oh, it's a skull from Hallowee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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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rror ghost.
I thought it was a ghost.
So let me give you guys one of each, and there's a pumpkin too.
Oh.
So
The pumpkin's, oh, pumpkin's hard.
Oh.
So if it, if it breaks, it would like you, you, you break it relatively cleanly, right? So it actually breaks pretty easily.
Oh, okay.
But um, let me give you the unbroken one.
And then there's a skeleton hand.
Oh god.
What's the umbrella equivalent?
You wanna play?
No, let's get out.
You wanna play?
So what are you supposed to do? Take a toothpick and just trim it around the sides?
Yeah, and, and it's basically candy.
<laughs> Taking a picture of it now.
It's like a praline, I think.
Oh, okay.
It,
Have you had a praline before?
It's like yeah, yeah, like
It's caramel, right?
I want my
Yeah.
Yeah.
name on the
It's brown sugar.
Tell us when we go.
Yeah, so Okay. So just get, just get everything ready.
So what do I do?
So you give, I'll give a sample, right? So you can like kinda break it apart, right?
Uh-huh. Uh-oh.
You can, you can use a toothpick to kind of Okay.
Oh.
All right,
<laughs> You, you already start?
All right.
Okay, ready? You ready, bro?
Yeah.
All right. On three, two, one, start.
Oh.
You chip it already?
Wow. Mine
I waited a few seconds after you said go.
Well, I think my
Fail.
I think my thing failed cuz I lost the
Oh no, you get shot.
<laughs>
You have to eat it?
You can if you want to, it's actually pretty good.
Oh, yeah.
Let's see if you like though.
I did.
It tastes like um
Oh, it has to be proper? It has to be
Oh, come on, bro.
What's it taste like?
Peanut brittle.
Oh.
Without the peanuts.
Boom.
B Y O peanuts.
Boom. Boom.
There we go. All right. Nice and clean.
Oh.
No, no, I lost my pumpkin.
Use the other side maybe? It's not it's not sharp anymore?
No, it did. It just it chipped off the I guess it's either the ghost hand or the zygomatic arch is gone.
Okay, does this count?
So I get shot.
I lost my little I I lost my
Pretty good.
Well, I, this little tiny little, but I think that's
little pumpkin.
Yeah. Anything besides like a triangle.
I
Even a triangle I guess is hard. I don't know.
Yeah.
Two.
All right.
All right.
You guys are pretty good.
Uh oh, I can't see the line through it.
I was I was
What?
<laughs>
Okay, so I I was first.
Sure.
What's the price is um
Oh.
Good.
It's like peanut butter without the peanuts.
That, well, at least at least I'm not gonna get shot. Is it?
Yeah, I mean that's pretty much it. Yeah, but we used to we used to play this a lot in Korea, right? And so um this is like my childhood kinda game.
Oh.
So in in Korea, like they would make it up right on the streets, like street food.
That's cool.
And then what they would do is um if you if you suc- if you're able to successfully like make the shape, then and then they you give it back to them, then they would make you another one for free.
Mm.
So the people who are really good at it, like they will like spend like a dollar to get one and like constantly redo it so that um
Mm.
You just keep eating it?
they keep eating it.
Forever?
Yeah.
Until you get diabetes?
Ooh.
Yeah.
Cavities.
Yeah, it's right outside the dentist office.
I can't even eat that it has peanuts in it.
No, there's no peanuts in it. It's just
I can smell it. It's like it has like a like smell of peanut.
Really? The only two ingredients were sugar and uh baking soda.
Oh man, it must be mixed in something.
Okay.
It it tastes just like peanut butter without the peanuts.
Oh, cool. I'll pass though.
Yeah, it's just brown sugar and something.
Yeah.
Maybe flour.
All right, thanks for coming, guys.
Word.
When when you hold them up to the light, can you see the outline on the street ones, or is that just in the show?
I I No, you can, you can. So it's actually pretty legit that way.
Yeah, cuz I wanted to do it the main character way, but I was like, "No, man, it's too thick to take I just gotta lick it and lick it and lick it."
Oh yeah yeah.
I steal two of them for nephew.
Yeah yeah yeah.
I think Marlene and she wanna try 'em.
Have they played, have you have they watched the games already?
Marlene did, I think.
I've never seen it.
We haven't, but she's like, "What is it?"
I love the first one. A lot of the dir- the direction's really, really good. I love the guy who gets it first in this game, right at the top of the slide. <laughs> He slides all the way down.